차표 한 장 손에 들고
영원한 트로트계의 대부 가수 송대관.
끌거없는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그의 인생에 그림자가 드리운 것은 지난 이천십삼 년.
깜짝 놀랐지. 어, 깜짝 놀랐고.
뭐 놀란 건 뭐 둘째, 둘째고 어떻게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되나.
부동산 사기 사건에 휘말리게 된 송대관 씨. 방송 출연 정지 처분과 함께 수백억 원에 이르는 빚마저 떠안아야 했는데요. 괴로움에 한동안 사람들의 시선에서 멀어지는 것을 택했던 송대관 씨.
재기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발버둥을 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와중에 뭐 송대관 자살, 어? 뭐 이렇게 뜨는 거예요. 금전에 휘말리고 힘든 고통을 겪으니까 아, 세상이 다 싫더라고요.
힘겨운 나날을 보내던 중 유일한 버팀목이었던 어머니마저 떠나보내야 했는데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이 불효자를 용서하십시오.
가슴이 꽉 막힌 듯 답답한 마음이 들 때면 훌쩍 산을 오르곤 한다는 송대관 씨.
아,
가슴 속에 무언가를 토해내듯 힘껏 소리를 내질러 보는데요. 아직까지 그의 가슴에 남아있는 말은 무엇일까? 시련은 있어도 좌절은 없다는 가수 송대관. 그의 못다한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경북 예천의 문화회관 야외 주차장. 십일월 끝자락에 스산한 바람을 뚫고 차량 한 대가 들어섭니다. 화장도구로 가득 채워진 손가방과 함께 모습을 드러낸 주인공, 송대관 씨인데요. 손때 묻은 분첩을 꺼내들고 화장을 시작합니다. 토닥토닥 꼼꼼한 손길을 보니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한데요.
이게 처음에는 거울도 안 보고 그냥 내가 쓱쓱쓱쓱 해. 나 같은 놈 보기 힘들 거야. <laughs> 다 알아, 너무나. 응? 어떻게 하는 건지.
어느샌가 분장실이 되어버린 자동차 안. 올해로 칠십육 세, 트로트 대부로 불리는 데뷔 오십오 년 차 베테랑 가수.
눈썹이 잘나서 별로 할 것도 없어.
최근 공연이 부쩍 줄어들면서 남의 손을 빌리지 않고 이렇게 손수 무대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그나저나 딱 봐도 관록이 느껴지는 낡은 가방. 역사가 꽤 깊어 보이는데요.
이게 한, 이게 한 사십 년 됐나? 이게,
다 구멍 났어요.
예, 구멍이 많이 났죠.
근데 왜 안 바꾸세요, 새 걸로?
이 가방은 손만 넣어도 뭐가 잡히는지 내가 다 알거든. 쓰기 편해서.
나이를 먹어갈수록 오래 곁에 두어 손때 묻은 것들의 편안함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진답니다. 잠시 후 주차장 한켠에서 단풍보다 더 화려한 빛깔의 의상으로 갖춰 입은 송대관 씨. 오늘 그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뭘까? 바로 어르신들을 위해 마련된 자그마한 무대에 서기 위해서랍니다. 관객들과 오랜만에 만남을 기다리고 있는 송대관 씨. 연말 시상식부터 대형 콘서트까지 오십 년이 넘는 가수 생활 동안 온갖 화려한 무대를 섭렵해 왔는데요. 하지만 요즘처럼 떨리는 때는 없었답니다. 웬일인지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얼굴. 드디어 무대에 오를 시간입니다. 무대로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한껏 여유로워지는 천생 가수. 기다렸다는 듯 뜨거운 박수가 쏟아집니다.
참 여러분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제목은 덕분에라는 노래인데 잘 들어보시고 박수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무너지고 쓰러지고 주저앉 세월이 지나면서 그 욕심과 희망과 꿈은 많은데 현실은 안 따라주는 거야. 엉엉 우는 게 아니라 약간의 고통도 어, 감추고 그다음에 인생을 노래하는 거야. 음.
다음 날
예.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그냥 이렇게 삽니다.
송대관 씨 부부가 살고 있다는 집. 편안함이 느껴지는 안락한 공간인데요.
가수 송대관의 가장 화려했던 시절이 담긴 사진 액자를 보고 돌아서면 한쪽 벽면을 꽉 채운 거대한 진열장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가수 외길 인생을 걸어온 그의 발자취를 고스란히 엿볼 수 있는 공간.
남들은 돈을 많이 모아서 이렇게 잘 비축을 해놨는데 나하고는 돈, 돈하고는 인연이 없어서 이게 내 재산이요, 뭐 모든 결과물이지.
그동안 쌓아온 모든 걸 잃으면서도 절대 포기할 수 없었던 보물.
그냥 이 트로피만 건져온 거예요. 이사 올 때는 그냥 저기 월세로 들어왔었어요.
삼 층에 월세 있어요?
예. 내 집 경매로 넘어가고 뭐 모든 짐은 다 버리고 한 거의 열 추럭을 버렸을 거예요.
채무 해결을 위해 살던 집을 경매로 내놓고 삼 년 전까지 월세살이를 했던 송대관 씨. 한평생 일군 재산을 모두 처분하고 개인회생 절차를 밟으면서도 수백억 원에 이르는 부채를 모두 해결할 수는 없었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다 못 갚은 것은 지금도 십 년에 걸쳐서 회생에 가가지고 십 년에 걸쳐서 갚고 있어요, 지금도.
그날 오후 무슨 일일까 편안한 복장으로 갈아입고 외출에 나서는 송대관 씨. 멀지 않은 곳에 가려는지 차도 타지 않고 걷는가 싶더니 어느새 골목을 벗어나 큰 길가로 접어듭니다. 발걸음이 멈춘 곳은 근처 버스 정류장인데요.
칠 분 있다 오늘 칠 분. 어. 그럼 버스 타죠. 응. 나 혼자 자유롭게 자유로워지고 싶을 때는 혼자 그냥 나와서 버스 타고 막 돌아다녀.
언제부턴가 이렇게 버스를 타고 혼자만의 시간을 갖곤 한다는 송대관 씨. 화려한 의상을 입고 무대를 휘어잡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잠시 후 기다리던 버스가 도착한 모양인데요.
사실 그가 이렇게 버스를 타고 다니기 시작한 것은 인생의 크나큰 시련이 닥치면서부터였답니다.
대천 어디에 굉장히 큰 땅덩어리가 한 약 한 칠만 평 대지로 집을 질 수 있는 그런 평지에 그 땅을 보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음. 그래서 저걸 꼭 자기가 일궈내겠다고. 음, 알아서 해봐. 뭐 그러고 말았어요. 근데 이제 그걸 음, 자기 돈으로 다 샀으면 좋은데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 은행 이제 융자를 썼다. 근데 빨리 땅이 해결되고 그 돈으로 현실화되고 다시 돌아, 돈이 돌아와야 하는데 그게 빨리 안 되니까 이 이자가 쌓여가는 게 장난이 아니었었어요. 근데는 나중에 가고 빚이 이백팔십억까지 간 거야.
예기치 못한 송사에까지 휘말리며 방송 출연 정지라는 고난을 겪어야 했던 송대관 씨. 사기 혐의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그 일은 꼬리표처럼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제가 한 일 년 정도 이제 재판을 송사에 휘말려서 재판을 받게 됐는데, 근데는 판결이 송대관 무죄로 나왔어요. 네, 무죄. 그럴 때 한 일 년 정도 제가 그 마음도 심란, 심란하고 노래할 마음도 안 생기고 나 스스로가 한 일 년 가요계 노래 부르는 걸 쉬었어요.
몸과 마음이 지쳐가던 시기, 스스로를 위로할 방법이 필요했고 그때 찾은 것이 혼자서 천변을 걸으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었다는데요.
선생님 여기 자주 오세요?
자, 자주가 아니라 매일 와요. Everyday.
왜, 왜 여기 매일 찾으세요? 찾으세요?
어, 모든 그 건강이 여기서부터 다 시작된다고 시작을 해. 이게 집에만 있으면 모든 제 신체가 정체되어 있는 것 같아. 기분이.
평생을 바쳐 쌓아온 재산을 순식간에 잃고 온갖 오해로 찬란했던 명성마저 빛을 잃었을 때 걷는다는 것은 그에게 큰 위로가 되어주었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하염없이 걷다 보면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았다는 송대관 씨. 그렇게 있는 힘을 다해 무너지지 않으려 버티고 또 버텼지만 또다시 그를 무너지게 만드는 일이 있었습니다.
내가 재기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좀 발버둥을 치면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뭐 잘못된 게 없습니다라고 해명을 막 하고 이해를 시키고 매스컴에 나가서 뭐 이렇게 하고 있는 와중에 뭐 송대관 자살, 어? 뭐 이렇게 유튜브에 뜨는 거예요. 그게 아무것도 별것도 아닌 것들이 꼬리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 거짓 가짜뉴스로 너무나 많이 이 고통을 받으니까 나중에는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먹통이 되어버리더라고.
무심하게 흐르는 저 강물에 그가 흘려보내고 싶은 상념은 무엇일까? 칠십육 세 송대관의 가을은 그렇게 깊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가정과 다를 바 없는 노부부의 평범한 식사 시간.
그래, 뭐.
먹어, 먹어.
뭐.
이상한 아저씨네.
아니,
함께 큰 일을 겪어내고 송대관 씨는 아내를 더욱 챙긴답니다. 그에겐 아내 곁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다는데요.
어떤 사람은 어, 그렇게 엄청 잘못한 부인을 왜 데리고 산대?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 내용도 모르고 우리 부인처럼 우리 집사람처럼 시집 와서 나를 위해서 헌신하고 사는 사람이 없어요.
데뷔 이후 팔 년이란 긴 무명 시절을 보냈던 송대관 씨. 그를 대신해 만삭의 몸으로 생계를 꾸린 건 아내였고, 가수 송대관을 지지해준 이 역시 아내였습니다.
나는 오늘날 내 안에 이정심이가 없으면 이 자리에 없어요. 어디 폐인됐을 거야. 마음이 약한데. 응? 노래 부르는 감정밖에 없는 사람인데. 나는 요즘에 내 아내가 불쌍해서 더 씩씩하게 살아주고 있어요. 내가 눈물을 흘리면 그 사람은 통곡할 사람이야.